로마 제국이 무너져 내리던 3세기 말, 피비린내 나는 내전의 한가운데 한 남자가 서 있습니다. 그의 앞에는 막강한 경쟁자의 군대, 뒤에는 벼랑 끝에 몰린 제국의 운명이 놓여 있죠. 바로 이 절체절명의 순간 그는 하늘에서 기이한 환상을 봅니다. 이 선택 하나가 이후 2000년의 세계사를 결정짓게 됩니다. 이 남자의 이름은 바로 콘스탄티누스 대제. 그리고 이것은 한 사람의 신념이 어떻게 세계를 바꿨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언제 어떻게 미스터리한 개종의 시작. 콘스탄티누스의 거대한 변화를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먼저 가장 기본적인 질문과 마주해야 합니다. 과연 그는 언제 기독교인이 되었을까요? 어떤 학자는 그가 황제가 되자마자 유일신을 믿었다고 하고, 또 다른 학자는 312년 로마의 운명을 건 밀비우스 다리 전투 직전에 본 십자가 환시가 결정적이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의 군대가 수적으로 열세인 상황에서 이런 환상을 본다면 어떨까요? 이것을 신의 계시라 믿고 모든 것을 걸겠습니까? 아니면 그저 피로가 만들어낸 헛것이라 무시하겠습니까? 콘스탄티누스는 모든 것을 걸었고 기적처럼 전투에서 승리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진심에 의문을 품는 역사가도 있습니다. 그가 큰아들과 아내를 처형한 끔찍한 비극 뒤 죄책감을 씻기 위해 기독교를 받아들였다는 주장도 있죠. 분명한 사실은 그가 공식적으로 세례를 받은 것은 죽음을 앞둔 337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의 개종은 한순간의 극적인 사건이 아니라 평생에 걸친 복잡하고 점진적인 과정이었습니다. 왜 기독교였나? 혼돈의 시대, 새로운 희망. 그렇다면 그는 왜 하필 기독교를 선택했을까요? 당시 로마는 길을 잃은 거인이었습니다. 전통 신들은 더 이상 사람들에게 위안을 주지 못했고 로마의 자랑이던 법과 질서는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황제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배신이 난무하는 시대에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는 강력한 신앙으로 똘똘 뭉친 집단이 있습니다. 이들을 적으로 돌리시겠습니까? 아니면 나의 가장 든든한 지지자로 만드시겠습니까? 답은 명확했을 겁니다. 기독교는 박애와 윤리, 그리고 영원한 삶이라는 강력한 희망을 제시했습니다. 콘스탄티누스는 이 새로운 믿음이 무너진 제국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강력한 주춧돌이 될 수 있음을 간파했던 것입니다. 밀라노 칙령, 어둠 속에서 빛으로. 콘스탄티누스의 결심이 세상을 향해 처음 모습을 드러낸 것은 313년 밀라노 칙령이었습니다. 이 칙령이 선포되자 제국은 말 그대로 뒤바뀌었습니다. 수십 년간 지하 무덤 카타콤에 숨어 예배를 드리던 기독교인들이 마침내 햇빛 아래로 걸어 나오고 파괴되었던 교회들이 다시 세워지기 시작합니다. 제국 전역에 울려 퍼진 이 칙령은 단순한 문서가 아니라 박해의 시대를 끝내고 새로운 시대의 개막을 알리는 종소리와도 같았습니다. 이 결정은 단순히 관용을 베푸는 것을 넘어 황제에게 엄청난 정치적 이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제국 곳곳에 퍼진 주교들의 네트워크는 황제의 눈과 귀가 되었고 기독교인들의 굳건한 충성심은 그의 권력을 반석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콘스탄티누스의 선택 이후 기독교는 더 이상 소수의 종교가 아닌 제국의 중심으로 자리 잡았고 서양 문명의 DNA가 되었습니다. 저자 에드워드 기번이 이 사건을 로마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개혁이라고 평가한 것은 결코 과장이 아니죠. 결국 그의 개종은 단순한 신앙 고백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인간의 종교적 고뇌와 냉철한 정치적 계산, 그리고 제국을 구하려는 통치자의 야망이 뒤얽힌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선택이었습니다. 콘스탄티누스는 진심 어린 신앙인이었을까요? 아니면 현명한 정치적 전략가였을까요?